구경할게요.
호계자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두끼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요.
네, 저는 멘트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왜요?
네, 워낙 잘하셔 전문가도 오셨는데 뭐 굳이 뭐 네.
에이, 그래도 이게 중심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저희는
아유, 네, 네, 반갑습니다. 저희 두끼 예, 떡볶이꾼이고요. 네, 다시 한번 찾아오셨습니다. 네, 오늘 어떤 신기한 거 만들어 주실지 기대 많이 되는데 벌써 딱 이렇게 두끼 소스를 이용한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아주 신기한 떡볶이 레시피 한번.
일단 소개시켜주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는?
어, 일반적으로 그냥 뭐 짜장 소스, 그래서 저희 두끼 소스, 크림 소스, 궁중 소스, 동대문 아주 매운 소스, 떡모 소스 있는데
짜장. 네.
짜자짜짜짜짜짜짜짜.
아, 입냄새야.
아, 이런 멘트를 어디서 배우는 거예요?
진짜 나서 그래. 자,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왜냐면 지난주에 저희한테 뭐라고 그랬죠? 남들 이십, 삼십 분 할 때 우리 한 시간 했다고 빨리 하고 가라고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재밌게 하지 말고 그냥 빨리 만들고 갈게요.
아, 그냥 빨리빨리 그냥. 오케이.
네.
네.
오늘은 좀 제이쓴 씨가 한번 해보세요.
아니,
어, 어, 어.
어, 그래요. 어, 좋아, 좋아, 좋아요. 어, 전문적인 요리가 필요해요.
어.
저는 오늘은 해산물 크림 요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엄청 싱싱해.
좀 끓다가 아마 소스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나중에 혹시 잠시만요.
네.
두끼 한번 가실 거잖아요.
네.
팁, 팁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네.
앞접시가 다 놓여 있을 거예요. 여기 선 보이죠? 네. 이백 씨씨예요, 이게 딱. 일 인분. 두 명이 갔을 때는 두 개.
요즘에 트렌드는 뭐냐면 씨씨가 없어졌어요.
맞아요.
박막례 할머니, 김수미 선생님 다 느낌 가는 대로 넣으라.
야, 드립 다시. <laughs> 드립 보고 호수꼬자락에 못한다.
아, 대표 혹시 A형이에요?
어, A형, triple A형.
아,
예.
마음의 상처 오늘 많이 받으시.
마상.
큰일 났다.
야, 이거 안 눌려져 왜?
저는 약간 손목이 조금 시큰할 때까지 one, two, three.
저번에 샤브샤브랑 똑같은데.
예, 그냥 저번 주랑
그냥, 그냥 많이 넣는구나, 그냥.
까르보나라에 뭐 들어가요? 양파랑 버섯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계란이랑.
아, 이거 까르보나라, 해산, 해산물 까르보나라를 만드실 예정이구나.
네. 뭐랑?
까르보나라. 지금 여기에 화이트 소스.
아까 예, 크림 소스, 크림, 크림, 크림.
저는 화이트 소스라고 해요.
아, 화이트 소스. 아, 느낌 있는데?
네.
저기 하얀 눈이 내려 정말 모두 내려 우리 모두 사랑.
아, 꼭 하기 전까지 오버했는데.
왜요? 아직 적응 안 하셨구나. 전 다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다 소스 더 넣으면 근사하겠다.
그치.
그죠?
왜냐면 여기가 잘못하면 느끼해질 수도 있어요.
아,
아, 근데 소스 누가 개발하시는 거예요? 나 너무, 나 이분 내가 오늘 뽀뽀 열 번 해드릴게요.
소스가 너무 맛있어, 진짜로.
소스는 저희 알앤디 팀에서 개발해가지고 퇴근했어요, 지금요.
우와, 이제 그 소스의 색깔이 나온다.
그 색깔 나와야 된다. 네.
집에서 떡볶이를 해 드실 때 보통 이렇게 하면 바로 드시잖아요. 이렇게 드시지 마시고 불을 끄고 레스팅이 들어가면 되게 좋아요.
네.
지금은 수제비인데 이따
음. 레스팅 이거 알려줘야 돼, 단어 뜻.
약간 이렇게 시간을 두고, 네, 이게
뜸들이라고, 뜸.
아.
어, 불을 끄고 한 삼 분 정도 이거를 가만히 냅두면 이 떡이 식으면서 소스를 싹 빨아들이면서 쫄깃쫄깃해져요.
맛있네.
와, 이거는 여러분 수제비, 해물 수제비.
수제비죠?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더, 예. 어, 조금만 더, 예. 어, 넣을까 아, 저만 튀었습니다. 네. 넣을까 말까 공부, 고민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죄송한데 이 옷 걸그룹 옷이어서 저기 이거 진짜 한강에서 데이트할 때 먹는 그런 고급 요리예요.
네, 걸그룹. 네. 그 걸그룹 누군? 아,
고급 해물, 해물 요리 같아요.
나 내 생일에 가면 떡볶이 줬어. 어, 시시해. 랍스터 떡볶이.
저 떡볶이 랍스타 있다?
헉!
뭐? 이렇게 들어간 거죠? <laughs> 근데 랍스타 인터넷에 냉동으로 많이 팔아요.
안 비싸.
맞아.
네, 별로 안 비싸요. 그러니까.
홍 이거 먹어봐.
우리가 특별한 날 먹어보자 이거.
먹어봐.
음.
어때요?
음, 왜 랍스터 비싼지 알겠? 너무 맛있다. 이 소스가 지금 랍스터에 들어갔거든요. 이 소스 빨리 먹어보세요. 이게 맛있는 거예요. 껍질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너 키토산이죠, 그렇죠?
저 진짜 자존심 내려놓고 하나만 얘기할게요.
네, 네.
뭔데?
랍스터 껍질 갖고 갈게요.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겠지. 저거 세 번 더 우려낼 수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랍스타를 이용해서 정말 맛있는 떡볶이 한번 만들어 봤고요.
네. 네.
어, 뭐 두끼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품목은 아니에요. 하지만 랍스타 없어졌어.
맞아.
<laughs>
어, 뉴트리아다.
아무튼 오늘 뭐 너무 재밌는 방송 제가 감사드리고요.
네. 처음에 세팅됐던 모습이랑 지금 되게 많이 헝클어지셨네.
저희 알아요?
자, 이제 그만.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실레트스가 나오세요, 이제.
갖고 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두끼떡볶이.